안녕하세요, 융원장이에요. 피부관리실에서 받는 등 마사지, 등순환 관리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관리사는 고객 머리 쪽에 서서 본격 관리를 시작하기 전에 두피부터 지압을 합니다. 간단한 지압이 끝났으면 헤어 터번을 이용해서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정리가 끝났으면 자, 이제 관리를 시작합니다 라는 제스처로 고객님을 한번 만져주고요. 오일을 펌핑해서 전체적으로 등에 도포를 합니다. 오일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오일을 조금 더 펌핑해서 전체적으로 충분하게 오일이 등에 묻을 수 있도록 도포를 합니다. 오일 도포할 때는 승모근 어깨에서 척추 기립근을 위주로 릴렉스하게 도포를 합니다. 오일을 도포할 때 강한 압은 필요 없지만 체중을 실어서 척추 기립근에서 옆구리 액와 그리고 광배근까지 당기듯이 릴렉스하게 오일을 도포합니다. 도포가 끝났으면 이제 본격적인 관리가 들어갈 텐데요. 어깨 상부에서부터 척추 기립근을 타고 모지, 즉 엄지 끝을 이용해서 관리를 합니다. 모지를 이용해서 기립근 관리를 할 때는 기립근 한쪽씩 천천히 한쪽씩 한쪽씩 관리를 해도 되고 양쪽을 같이 관리를 해도 됩니다. 지금 손이 정확하게 보이지 않지만 저는 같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승모근, 건압으로 주로 관리를 하기도 하고 모지로 관리를 하기도 하는데요. 모지에 너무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건압으로, 그리고 건압을 이용해서 승모근에서 어깨 상부, 또 기립근 타고 허리 라인까지 상부만 관리를 하기도 하고 허리 라인까지 관리를 하기도 하고, 저는 주로 상부까지만 관리를 하고 허리 쪽은 나중에 다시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어깨 상부를 모지로 쓸어주면서 전체적으로 손바닥으로 릴렉스하게 쓸어줍니다. 요런 동작들은 테크닉과 테크닉 사이를 이어주는 동작이 되면서 관리사가 잠깐 쉬어가는 동작이기도 해요.
이제 고객의 왼쪽부터 꼼꼼하게 관리가 들어갈 텐데요. 시작은 승모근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저는 승모근을 주로 모지로 이용을 해서 풀어요. 모지로 이용해서 푸는 이유는 건압으로 풀 때보다 어느 부분이 뭉쳤는지 정확하게 촉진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모지로 충분하게 풀어주고 그리고 건압을 이용해서 풀기도 합니다. 승모를 다 풀었으면 이제 고객님 옆으로 이동을 해서 전체적인 척추 기립근부터 해서 승모근까지 또 연결해서 풀어줄 거예요. 보통 고객의 기준으로 왼쪽부터 관리를 하고요. 이렇게 쓸어주는 동작으로 허리 라인에서부터 견갑을 지나서 승모까지 쓸어주고 또 모지를 이용해서 꼼꼼하게 관리를 합니다. 모지를 이용할 때는 주로 손가락 끝을 이용을 하고요. 손가락 끝을 이용을 해야 손가락이 꺾인다거나 지나치게 힘이 들어가서 내가 다치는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네 손가락을 모아서 끝을 이용해서 또 압을 주고요. 그리고 건압을 이용해서 충분히 풀어줍니다. 이때 고객님한테 혹시 아프신 데는 없나요? 압은 괜찮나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충분하게 대화를 통해서 압을 조절하는 것이 좋아요. 관리사가 너무 세거나 혹은 또 너무 약하거나 해서 고객이 불만을 갖지 않도록, 보통의 고객들은 아무 말도 안 하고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우리 샵을 떠나서 아, 그 샵 별로야 라는 말을 부터 하시겠죠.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고객님과 케어를 하면서 충분하게 대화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립근에서부터 승모근까지 충분히 풀어줬다면 이제 옆 라인을 풀어줄 차례인데요. 지금 손에 힘이 들어가 있는 곳은 모지예요. 엄지손가락. 모지를 광배에서부터 액와까지 압을 주어서 풀어주고 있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은 그냥 쓸어주면서 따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액와 관리를 하면서 팔까지 연결해서 팔을 가볍게 들어 올립니다. 고객님의 손을 허리에 두고 한쪽 팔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주면 견갑이 튀어 올라와요. 이 고객님의 경우 근육이 많은 편이라서 견갑이 확연하게 보이진 않지만 견갑이 튀어 올라와 있어요. 미세하게. 그러면 튀어 올라온 그 견갑 골 사이사이를 파줍니다. 모지를 이용하고 그리고 건압을 이용해서 견갑골을 파주는데 이때 저는 은근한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얼마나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냐에 따라서 고객님들이 관리를 잘 받았다, 잘 못 받았다를 느끼는 것 같아요. 이 견갑골을 파주는 동작에서 승모까지 같이 건압으로 연결을 해서 그렇게 파주시면 되고요. 견갑골을 파주는 동작과 함께 척추와 견갑 사이에 굉장히 작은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이 능형근이 지나가요. 그 능형근이 지나가는 곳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건압을 이용해서 또 충분히 관리를 해주면 고객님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견갑골을 우리가 충분히 관리를 했다 그런 생각이 들면 이제 고객님 팔을 고객님 귀 옆으로 해서 위로 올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견갑 라인을 이제 관리를 해주는데 여긴 극상근과 극하근이 자리 잡고 있어요. 이 부분은 오십견이 왔을 때 통점이 오는 부위이기도 해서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고객님도 받으시면서 아프다고 말은 못하고 움찔움찔 몸만 좀 움직이고 계실 거예요. 이 부분은 굉장히 아픈 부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모지로 가볍게 압을 너무 많이 넣지 않고 어느 부분이 아프신가 촉진을 하면서 계속 대화를 해가면서 관리를 하시는 게 좋고요. 건압을 이용할 때도 지금 건압이 굉장히 약하게 들어가고 있거든요. 다른 승모나 척추 기립근 할 때보다 굉장히 살살, 그때의 힘보다는 반의 반으로 고객님과 대화를 하면서 굉장히 릴렉스 하면서도 그냥 체중감만 실릴 수 있을 정도의 압으로 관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손을 건압을 이제 같이 해서 위에서부터 허리 라인까지 충분히 쓸어주듯이, 지금 들어가는 건압은 압이 세지 않아요. 그냥 쓸어주듯이 체중만 실어주시면 돼요. 팔까지 연결해서 양쪽 손으로 어깨 상부에서 팔 라인까지, 허리에서부터 어깨를 지나 팔까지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을 복습하신다 생각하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쓸어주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쓸어주는 동작을 할 때는 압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지금까지 힘들게 관리를 했기 때문에 관리사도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처럼 쓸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쓸어지는 중간중간에 미흡한 곳이 있다면 추가적으로 조금씩 더 풀어주면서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쓸어주는 동작으로 고객님을 릴렉스하게 하고 관리사도 조금 쉬었다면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텐데요. 다음 동작은 우리 허리 근육을 풀어줄 거예요. 이 허리 근육은 갈비뼈 끝자락과 엉덩이뼈 중간이에요. 그 중간에는 있는 이 허리근은 고객님들마다 짧기도 하고 넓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 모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옆구리에서부터 허리근까지 해서 풀어주고요. 그리고 건압을 이용할 때는 옆에서 이렇게 이용하는 것보다는 상하로 이동을 하면서 풀어주는데 갈비뼈 라인에 뼈를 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케어 중에 뼈를 굉장히 친다는 느낌을 받으면 굉장히 기분이 나쁘거든요. 고객님 입장에서. 그래서 갈비뼈가 지나가는 자리는 건압의 힘을 살짝 풀어주면서 밑에도 풀어주고 그렇게 해서 쭉 올라와서 어깨까지 그리고 팔까지 연결을 해서 충분히 풀어줍니다. 왼쪽 등 관리가 다 끝났으면 이제 자리를 옮겨서 오른쪽 등 관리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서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